뭐죠?
한 지우고 막 먹겠나 봐. 밥 먹으면서.
어, 그렇구나. 우렁차네. 그놈 참. <laughs>
지우 먹어야지. 왜 그래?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? 깡충깡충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.
잘 먹네. 목말랐나 보네.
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 날씬해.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
다 날라갔어.
할 수 다 나눠 같긴 많이 자랐는데. 쉴 거야? 좀 더 먹어. 아직 멀었어, 지우 먹. 좀 쉬다가 먹자.